스마일게이트 알피지가 개발 중인 신작 MMORPG 로스트아크 모바일이 지난 유월 비전 프리뷰를 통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PC 원작의 전투 감성을 모바일 환경에 맞춰 최적화하며 모바일 시대의 액션 알피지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서 열린 모바일 비전 프리뷰 현장에는 백구십여 대의 시연 기기가 마련돼 군단장 레이드 ‘발탄’, 로그라이크 기반의 카오스 브레이크 등 전투 콘텐츠와 함께 하우징, 커스터마이징, 스팀덱 전용 시연 구역 등 다양한 플레이 방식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AI 시스템의 도입으로 레이드에서 파티원이 부족하더라도 AI 기반 용병과 함께 공략할 수 있고, 공략 실패 시 특정 시점부터 재도전할 수 있는 ‘체크포인트 저장’ 기능이 제공됐습니다. 에이아이가 플레이 상황을 분석해 실패 원인을 설명해주는 공략 피드백 기능도 적용돼 게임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앞서 오월에는 글로벌 소셜 플랫폼 스토브를 통해 이천이십오 플레이 엑스포에도 참가했습니다. 스토브 원더월드라는 이름의 대형 부스에서는 자사 퍼블리싱 게임 일곱 종을 테마파크처럼 구현해 총 일만여 명의 관람객이 부스를 찾았습니다. 관람객은 어트랙션을 즐기고 원더코인을 모아 굿즈와 경품으로 교환할 수 있었으며 에스엔에스 구독자와 스팀 팔로워 수 증가로 온라인 반응으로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달 칠월에는 협력형 호러 탐색 게임 언더워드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최대 사 인이 함께 플레이하며 폐병동을 배경으로 실시간 음성 협동과 생존을 시도하는 게임으로 스토브 플랫폼에서 다운로드 및 멀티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스마일게이트는 로스트아크 모바일 비전 프리뷰와 이천이십오 플레이 엑스포에 참여, 신작 게임 출시 등을 통해 게임 이용자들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소비자경제TV 이혜석 기자입니다.